안녕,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거꾸로 영상으로 만나게 된 티거쌤입니다. 다들 잘 지냈나요? 어, 오늘은 분수의 덧셈과 뺄셈, 어, 이어서 거꾸로 영상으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렸을 때를 기억해 볼까요? 학교에서 가장 먼저 배우는 수학은 뭐였죠? 네, 덧셈이었습니다. 그럼 그 다음에 배우는 것은? 그렇죠. 여러분 잘 알고 있죠? 뺄셈이었어요. 어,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배운 건 뭐였죠? 네, 분수의 덧셈이었습니다. 그럼 이번 시간부터 배울 것은? 네, 당연히 분수의 뺄셈입니다. 네, 누구나 알 수 있는 기적의 논리. 네, 걱정하지 마세요. 매우 쉽습니다. 덧셈이랑 다를 게 없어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분수의 뺄셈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사분의 삼 빼기 삼분의 이를 통해 우리 분수의 뺄셈의 원리를 알아볼게요. 자, 우선은 그림으로 알아볼까요? 자, 사분의 삼은 네 칸 중에 세 칸, 삼분의 이는 세 칸 중에 두 칸입니다. 자, 두 개를 빼라 했으니 그림으로 빼보면 네, 대략 한 이 정도가 되겠네요. 네, 이런 식으로는 정확하게 제대로 알 수가 없어요. 자, 왜일까요? 우리 덧셈 할 때 공부했죠? 정확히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는 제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. 자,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한다 했죠? 네, 두 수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를 알아봐야 한다 했어요. 자, 분수에서 두 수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알려면 뭘 해야 한다 했죠? 네, 바로 통분을 해야 한다 했습니다. 덧셈 때 똑같은 내용을 공부했었죠. 자, 즉 분수의 뺄셈을 하기 위해선 무엇을 해야 한다? 네, 통분을 해야 합니다. 그럼 해봅시다. 자, 통분해 볼까요? 자, 사와 삼의 최소 공배수인 십이로 해볼게요. 그럼 여기는 십이분의 구가 될 거고 삼분의 이는 십이분의 팔이 될 거예요. 그럼 십이분의 구 빼기 십이분의 팔이 되니까 얘들아 분모는 건든다 안 건든다? 네, 건들지 않죠. 분자끼리만 계산을 해서 십이분의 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즉 분수의 뺄셈을 하는 방법은 통분하여 분자만 빼면 됩니다. 여기에 분자가 빠졌네요. 분자를 뺀다. 네, 절대 분모를 건들면 안 돼요. 참 쉽죠?
자, 그럼 수직선을 이용해 통분하고 한번 계산해 보자네요. 자, 오분의 사를 분모 십오로 크기가 같은 분수 만들려면, 자, 여기 위 아래로 곱하기 얼마 했죠? 네, 삼 했으니까 위로도 곱하기 삼을 해주면 네, 십이가 들어갑니다. 자, 삼분의 일을 또 십오로 통분하려면 곱하기 얼마 해야죠? 네, 고를 해야 하니까 여기도 곱하기 오를 해주면 네, 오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오분의 사 빼기 삼분의 일은 십오분의 십이 빼기 십이, 아, 십오분의 오가 돼서 십오분의 칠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. 절대 분모를 건들지 마세요. 자, 분수를 뺄셈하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우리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. 자, 첫 번째 방법입니다. 자, 첫 번째 방법은 어떤 방법일까요? 네, 두 분모의 곱으로 통분하는 거예요. 자, 육과 사라는 분모의 곱으로 통분을 하는 거죠. 자, 두 번째 방법은 자, 어떤 방법인가요? 네, 육과 사의 최소 공배수로 통분을 한 겁니다. 자, 방법 일과 방법 이가 어떤 차이가 있길래 이렇게 선생님이 소개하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두 방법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자, 첫 번째, 두 분모의 곱으로 통분하는 방법은 공통 분모를 일단 빠르게 찾을 수 있어요. 이게 장점이죠. 자, 하지만 계산할 숫자가 크고 약분을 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어요. 한마디로 공통 분모는 빨리 구할 수 있지만 숫자가 크고 약분해야 한다는 약점이 있는 거죠. 그럼 두 번째 방법을 볼까요? 자, 두 번째 방법은 계산할 숫자가 작아 쉽고 빠르고요. 또 무슨 과정이 필요 없냐면 약분이 필요가 없어요. 약분을 안 해도 돼요. 하지만 공통분모를 만들기 위해서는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찾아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자, 이것마저 덧셈과 똑같군요. 자, 그러면 우리 같이 문제를 풀면서 한번 볼게요. 자, 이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한번 해볼까요? 자, 뭐 어떻게 해볼까요? 네, 최소 공배수 사로 통분을 하면 사분의 이 빼기 사분의 일이 돼서 사분의 일이 되고요. 자, 육분의 오 빼기 팔분의 삼 한번 해볼까요? 자, 육과 팔의 공통분모, 아, 공통분모를 이십사, 최소 공배수로 잡아서 이십사분의 이십 빼기 이십사분의 구로 하면, 네, 이십사분의 십일이 되네요. 자, 오분의 사 빼기 십오분의 칠 한번 해볼까요? 자, 이거는 공통 분모를 십오로 잡아서 십오분의 십이 빼기 십오분의 칠을 해서 자, 십오분의 오가 되는데, 자, 여기서 끝낼 수도 있지만 십오분의 오는 또 뭘 할 수 있어요? 네, 약분할 수 있죠? 오로 약분을 해서 삼분의 일로 고칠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까, 지금까지 우리 더, 분수의 뺄셈 첫 번째 시간을 해봤는데요. 어때요? 덧셈이랑 똑같죠? 네, 어렵지 않아요. 여러분, 다음 덧셈 시간도 우리 즐겁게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거꾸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